안녕하세요. TMI충입니다. 최근 방영된 3화에선 쇼미 역사상 최초로 도입된 미션 게릴라 비트 싸이퍼가 3차 예선으로 공개됐는데요. 비트가 랜덤으로 나오면 원형으로 된 무대에 달려간 뒤 먼저 마이크를 잡은 사람이 랩을 하는 미션이었습니다. 그리고 예고에선 어떤 래퍼들이 맞붙을지 유추할 수 있었는데 오늘은 3차 예선에서 어떤 래퍼들이 맞붙게 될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긴 말할 것 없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미 3화 마지막에서 맞붙는 게 확정된 그릴즈 팀의 폴로다 레드와 콰이올린 팀의 NSW 윤이었는데요. 폴로다 레드가 김동밀의 뒤를 이어서 가사를 절어버리며 사실상 패배가 확정됐지만 3화에선 결과는 안 나왔는데 예고편에선 폴로다 레드의 패배가 확정됐습니다. 여담으로 방송에선 NSW 윤이 폴로다 레드를 조롱하고 폴로다 레드는 이와 패배한 게 기분 나쁘듯이 비춰졌지만 사실 둘은 동갑내기 친구이며 존나 친한 사이입니다.
너를 위해 두었지.
두 번째는 그릴즈 팀의 YLN 뽀린이 성공.
별을 깔고 이름 새겼지 와는 지켜내 이름의 값어치 아프고 나서도 배웠지 대중한 페이프.
슬레이 팀의 신세인이 후공으로 맞붙었습니다.
내가 그 백수도 말고 맨 위에 저 사람이 상대지 난 매번 계속 깨부시려는 내가 나게.
세 번째는 슬레이 팀의 야누가 선공.
Baseline 타고 무대 위에 내 입맛대로 만들어가지 퀄은 당연하게 미슐랭.
그릴즈 팀의 블라세가 후공으로 맞붙었습니다.
눈 감을 때까지 없어 내 retirement 바닥에 골같이 내 땀 내가 놓을 때까지 안 끝나.
네 번째는 콰이올린 팀의 맥스킴이 선공.
Ayo, I'm telling you, I did not have it from the get-go.
알저팀의 로스가 후공으로 맞붙었습니다.
필요 없어 fame, 오직 원해 power and the money. 이름 옆에 blue check, got the girls all up on me, yeah.
다섯 번째는 알저팀의 허성현이 선공.
나 같은 놈을 넌 처음 봤대. 나 빼면 래퍼 너만 내. 나 키워 너 그럼 넌 고봤네 손대.
슬레이 팀의 테이크원이 후공으로 맞붙었습니다.
I'm back on this microphone. 지금만큼은 두렵지가 않아 아무것도.
여섯 번째는 그릴즈 팀의 스트릿 베이비가 선공.
From the trenches, I used to eat free lunches. 추방당해버렸어 처음 사귀었던 여친.
알저팀의 맥대디가 후공으로 맞붙었습니다.
Do not chase, I just get 평화를 원해도 지켜야 할 때.
일곱 번째는 예고편에서 신경전으로 자주 보여준 무대였는데 그릴즈 팀의 디지털 데브가 선공.
매주마다 하나 공연을 shut down, roll up, bust down, we up now. Can't phone for the bag, it's a touchdown.
콰이올린 팀의 송진우가 후공으로 맞붙었습니다.
Make money come big day. 난 계약 안 해 그냥 big day. 넌 귀여워 마치 키리켓.
예고편에서 박재범은 알저팀의 목걸이를 뺏고 싶다 했는데 던말릭은 이를 받아치며 자신만만하게 도발했고 선공으로 무대에 올라 정규 2집 Fade in Seoul의 수록곡 Be a Pro의 verse를 선보였는데요.
했냐 안 했냐 물어볼게 한번 다시. 진짜를 세 글자로 바꾼다면 그건 던말릭.
그냥 물어볼게 한 번 다시. 진짜를 세 글자로 바꾼다면 그건 던말릭.
우승 후보이니만큼 모두 던말릭과의 대결을 꺼려했지만 이영지는 던말릭을 이길 수 있다며 인터뷰했었고,
저랑 던말릭이요? 무슨 말씀하세요? 제가 이기죠.
저스티스의 잘하면 말릭이랑 영지랑 하겠네 라는 멘트와 이영지가 패배해 페이크 래퍼 존에 있는 것처럼 편집되어 정말이지 이영지와 던말릭의 배틀이 성사된 것처럼 나왔는데 과연 4화에서 둘은 맞붙게 될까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여러분들은 3차 미션에서 맞붙었으면 하는 래퍼가 있나요? 댓글에 여러분들의 생각을 적어주세요.